안녕하세요. 저번 정말 저렴한 그 문구점에서 구매한 그 총에 이어서 이번 두 번째입니다. 이거 약 가격 한 2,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았고요. 네, 구매한 지 꽤 돼가지고 제가 한 두어 달, 한 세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아직 개봉을 안 해봤고요. 쏴보지도 않았는데 지금 저번에 이제 자동으로 리셋되는 과녁을 사가지고 요거를 마침 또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Made in China라고 되어 있고요. 정말 허름한 포장지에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어요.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꺼냈고요. 비비탄, 요 무슨 색, 약간 주황색도 아닌 것이 누런 비비탄이 들어있고요. 네, 대략 한 열 몇 발 정도, 한 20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대략 20발 정도 되는 총알 비비탄이 들어있고요. 자, 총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옆면, 뒷면, 옆면, 윗면, 아래 이렇게 되어 있고요. 탄창 분리 안 되고요. 원리는 지난번 총과 비슷하네요. 자, 여기 뚜껑이 있고요. 여기에 비비탄을 넣어서 그냥 딸깍딸깍 딱총 형식으로 발사를 하는 것 같은데, 이거 정말 문제가 있네요. 되돌아오지도 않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원래 이렇게 잘 되돌아와야 되는 게 맞는데 한번 누르면 좀 잘 걸리네요. 지금 몇 번 하니까 돌아오는데 처음에는 완전 불량인 줄 알았네요. 역시 걸리네요. 손으로 살짝 밀어줘야지 다시 제대로 앞으로 오고요. 연속 발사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 각인 같은 거 한번 볼까요? P689라고 되어 있네요. 이거 뭐라고 뭐라고 써져 있는데 제가 영어 잘 못 읽으니까 넘어갈게요. 네, 뭐라고 뭐라고 써져 있어요. 네, 모델 어쩌고 저쩌고, 네, 9mm 어떻게 뭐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네. 자, 안전장치 작동 안 하고요. 뒤에 뭐 되는 거 없고요. 여기도 그냥 제일 좋은 건 여기 손잡이 부분, 요 부분만 제일 좀 잘 만들어진 것 같네요. 여기 보니까 HUAXING 라고 해가지고 뭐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무슨 문양 같은 것도 있고요. 네. 나사 이것도 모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끼워 넣는 방식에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네, 간단하게 조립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원리는 저번 것과 마찬가지로 약간 쇠가 걸려 있어서 뒤로 당겨진 다음에 일단 발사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타겟을 올려놓고 한번 쏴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근접거리에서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그렇게 거리나 뭐 이런 걸 측정할 가치가 거의 없는 제품인 것 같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원래 일반 에어소프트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약 3m 정도 거리에서 쏴보곤 하는데, 이거는 정말 가까운 거리에서 한번 일단 해보고 만약에 잘 맞으면은 조금 더 거리를 늘려가면서 해보는 걸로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카메라 지금 휴대폰과 저 과녁의 거리는 약 50cm 정도 되고요. 일단 여기에다가 한 발, 한 세 발 정도 넣어볼까요? 두 발, 세 발, 네 발을 넣었어요. 이것도 한 발씩 넣어야 되는 건 아니겠죠? 다행히 일단 그냥 빠지지는 않네요. 네, 여러 발을 넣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 50cm 이지만 총구가 지금 앞에 있기 때문에 이걸 뒤쪽으로 쭉 빼서 제가 50cm 거리에서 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휴대폰 위에 놓고 쏘는 거니까 딱 50cm 정도 거리예요. 그냥 후루룩 빠져버리네요. 이게 총구가 아래쪽으로 이렇게 되면은 보세요. 총알이 이렇게 빠져버려요. 그러니까 총구는 항상 약간 위쪽으로 들고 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휴대폰 좀 아래에서 위를 보고 이렇게 쏴야 되겠네요. 제가 좀 너무 높이 드니까 약간 위험할 수도 있는데, 어린이분들은 이렇게 너무 가까이 온 거리에서 이런 식으로 쏘면 안 됩니다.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자, 그러면 정조준을 해서 제가 약간 멀리에서 쏴보도록 할게요. 약간 위쪽으로 빗맞았어요. 지금 총알이 땅바닥에 떨어져 있는 걸 좀 주워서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다시 장전을 해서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쐈고요. 다시 총알이 다 떨어졌네요. 여분의 총알을 가지고 다시 장전을 해가지고 쏴보도록 할게요. 몇 발만 해서 한 발씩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 발 들어가긴 하는데 어차피 장전되면은 이 후두둑 떨어지거나 그러기 때문에 파워부터 가까이에서, 정말 가까이에서 한번 쏴볼게요. 이렇게 여기에서 정말 가까운 거리거든요. 안 넘어가네요. <laughs> 맞는 걸 확인했는데 안 넘어가네요. 역시 저렴해서 파워는 없네요. 네, 파워는 뭐 정말 거리가 멀어지면 파워가 조금 생기는 것 같기도 하고요. 조금 거리를 늘려서 한번 제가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은 것 같은데 넘어가진 않고요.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되면은 총알이 그냥 또르르 굴러 나옵니다. 네, 그래서 약간 상향으로 맞춘 다음에 쏴야 돼요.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쏴야 되고요. 50cm 거리에서 쐈는데도 안 넘어가는 거 보면은 문제가 좀 있죠. 하지만 이거 가격이 약 2,000원 정도니까 이것도 그냥 쏘면은 좀 어느 정도는 날아갈 것 같아요. 아까 거보다는 훨씬 파워가 그래도 세고요. 덩치도 있으니까 아까 거보다는 파워가 세고 훨씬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조그만한 약 1,000원 정도도 안 되는 그 총에 비해서는 괜찮은 것 같아요. 과녁이 넘어가지 않으니까 뭐 이걸 리셋을 할 수가 없네요. 지금 보여드려야 되는데 한 발 더 해보고 이것도 리뷰 끝내도록 할게요. 이거 계속 해봐야 의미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가까이에서, 정말 가까이에서, 네, 이렇게 해서 요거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P689, 네, 장난감 총이고요. 지금은 잘 되지만 가끔씩 뒤에 걸리는 불량이 있고요. 이거 뚜껑 자꾸 열리고요. 그리고 아래로 기울이면 총알 다 쏟아져 나오고요. 네, 제일 잘 만들어진 건 이 손잡이 부분. 네, 몰딩 같은 거는 그래도 그나마 좀 되어 있고 각인 같은 것도 좀 되어 있는데 그냥 모형으로 이렇게 가지고 놀기에는 괜찮지만, 네, 실질적으로 비비탄을 쏘면서 뭐 안전하게 가지고 놀기는 딱 좋죠. 네, 안전하게 가지고 놀기는 딱 좋은데 그렇게 딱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어쨌든 저렴한 총이니까 가격 대비해서는 괜찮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고요. 잘 먹고 잘 자요.
여러분, 시간이 아깝지 않았다면 헤이 벡터!
먹고자장TV 구독 눌러주세요.